제가 생각하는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 제일 좋은 제품은 바로 요거인 것 같아요. 제품명은 로보락 P20 프로라는 모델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굉장히 UFO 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고 직구로 구입을 하신다면은 167만원의 관세 별도일 것 같아요. 이 제품 간단하게 살펴보는 그런 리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흡입력이 18,500 파스칼이 들어갔어요. 경쟁자보다 5,000이나 올라간 수준이고요. 그리고 글로벌 호환돼 있는 거 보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글로벌 버전인 것 같아요. 내수락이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모델명은 P20 프로. 기존의 로보락에서 보여줬던 그런 로봇 청소기 디자인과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. 약간 UFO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요. 굉장히 둥글둥글한 게 귀엽네요. 약간 에어팟 프로 같은 느낌입니다. 디자인은 저렇고 흡입력 같은 경우는 18,500 파스칼입니다. 기존에는 13,000 파스칼이 드리미 X 프로 울트라라는 모델에 탑재가 되었었는데 그거보다 1,500이나 더 높은 흡입력을 가지고 있고, 요거 보시는 것처럼 약간 기존의 로보락에 탑재되었던 듀얼 롤러 브러쉬랑은 좀 다른 형태로 듀얼로 탑재된 모습입니다. 요거 보면 엉킴 방지 뭐 그런 게 기능이 또 다 들어갔겠죠. 그리고 요거 굉장히 특이한 게 문턱을 무려 4cm를 넘을 수가 있어요. 기존에는 그 로봇 확장암 같은 게 로봇 팔이 요런 사이드 브러쉬랑 물걸레 쪽에만 탑재가 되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무려 요런 그 휠 바퀴 부분이죠. 바퀴 부분에 로봇 팔이 들어가 있어서 얘를 들어서 올려줍니다. 그래서 총 4cm를 등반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 현존한 로봇 중에 가장 높은 등반 높이는 22mm였거든요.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입니다. 한꺼번에 이렇게 개선이 될 수가 있네요. 높이 같은 거 아니고 직배수 모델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요게 이제 물통이 탑재된 모델인 것 같고, 직배수 모델 같은 경우 높이가 33cm로 굉장히 낮습니다. 굉장히 귀엽네요. 에어팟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한번 쭉 살펴보면은 뭐 엉킴 방지가 된다, 뭐 SGS 시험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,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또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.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듀얼 롤러 브러쉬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흡입력은 18,500으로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 제일 높습니다. 곧 있으면 2만도 넘겠네요. 이러다가 굉장히 특이한 롤러 브러쉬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이드 브러쉬 같은 것도 요것도 확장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얘는 뭘 뜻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중국어를 읽을 수 없어가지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 8월 26일 날 출시가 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뭐 요렇게 뭐 카펫이나 바닥을 인식하는 기능 같은 거 당연히 다 있고요. 여기 보니까 이거네요. 여기 앞에 이 바퀴랑 이 앞에 보조하는 바퀴 이 부분이 4cm를 등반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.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공식 영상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잠깐 보고 가실게요. 굉장히 신박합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이제 크게 바뀐 부분이죠. 이런 식으로 무려 4cm의 높이를 등반을 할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신박하네요.
이런 장목 카펫도 이런 식으로 되게 잘 넘어다닐 수 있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의자 같은 부분도 매끈하게 넘어다니고요. 오, 신기하네요.
你好，石头。
그리고 카펫 같은 거, 그 로봇 청소기 사용하시다 보면은 카펫을 잘 올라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제가 사용하는 샤오미 M30 프로도 그런 경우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장목 카펫을 사용하신 집안에는 이런 거 무리 없이 잘 넘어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마디로 카펫이 여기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는 이게 밀리거나 말아 올려 버려가지고 이 로봇 청소기가 잘 못 올라가거든요. 그런 부분을 효과적으로 쉽게 올라탈 수 있게끔 뭐 그렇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전선 같은 거 잘 넘을 수 있고 문턱 그리고 의자 다리 같은 것도 잘 넘을 수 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 가장 신기한 기능이네요. 그리고 드리미에서 보여주었던 다중 리프팅 기능 같은 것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. 그리고 Active AI 4.0, 뭔가 인식을 더 잘할 수 있겠다, 뭐 이런 내용이겠죠. 이거 보니까 62종의 물체를 다 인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드리미 X40 시리즈에서 보여주었던 듀얼 확장암, 사이드 브러쉬랑 그다음에 물걸레 확장암 그런 걸 탑재를 하고 있고 1mm 수준으로 밀착해서 한다. 그리고 물걸레도 이번에는 회전형으로 바꿨어요. 그리고 회전 속도가 분당 200회로 20회 정도 더 올라갔네요. 그리고 저소음 55데시벨 수준이라는 거 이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뭐 요거 같은 경우 한국에도 빠질 것 같은데 은 이온수 해갖고 뭐 99.99% 세균을 박멸한다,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오염을 인식한다, 뭐 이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로보락 스마트 플랜 탑재되어 있어서 각 상황에 맞는, 각 방에 맞는 적절한 그런 청소를 스스로 구성을 해서 청소를 진행을 해주는 뭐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이렇게 CCTV 홈캠 기능 같은 거 탑재되어 있고요. 뭐 인식을 잘할 수 있다. 그리고 뭐 애완동물이 있는 그런 영역을 잘 인식할 수 있다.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리미에서 보여주셨던 물걸레를 청소를 하면서 밑에 트레이 같은 거 자동으로 세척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같이 탑재를 하고 있고, 온수 세척 온도 같은 경우는 75도씨 엄청 높습니다. 거의 삼성 비스포크 AI 스팀 모델에 준하는 수준이고요. 그 다음에 열풍 건조는 45도로 물걸레를 건조를 해준다. 이런 기능 같은 경우는 아마 뭐 한국에 출시된다면 빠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스트 백은 총 60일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로봇 청소기 자체에 내부 물통 탑재되어 있고 요 면적 같은 경우는 500 정도를 커버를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높이도 굉장히 낮고 321mm면 32cm 정도 수준이네요. 장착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데 성능은 엄청나게 강력한 그런 로봇 청소기인 것 같습니다. RR 마인드 GPT 요거 같은 경우는 뭐 AI 그런 기능을 말을 하는 거겠죠. 로보락이 기존에 항상 플래그십에 그 배터리 용량이 5200밖에 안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가장 큰 용량이 6400 정도를 탑재를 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졌네요. 이렇게 생겼고 진짜 에어팟 프로 그거 케이스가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네요.
전반적으로 봤을 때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 진정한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맨날 이런 간단하게 살펴보는 영상을 제작할 때마다 맨날 끝판왕 끝판왕 거리는데 뭐 자꾸 계속 뭔가 신제품이 나와요. 신제품이 뭔가 나오고 성능이 엄청 팍팍 좋아집니다. 이런 거 보면은 한국 로봇 청소기들 좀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로봇 청소기 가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중국이 엄청난 강세인 것 같아요. 기술력도 엄청난 것 같고요. 이 제품이 진짜 V20 이상 그리고 나르왈 소요 001 이상 청소 로직을 보여줄 것 같은데 그게 맞다면은 제가 이 영상을 아마 올리게 되는 2024년 9월 1일 기준으로 가장 최고의 로봇 청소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디자인 같은 경우는 기존의 로보락에서 보여줬던 그런 약간 고급스러운 이미지랑 또 굉장히 다르네요. 그리고 요 직배수 모델이랑 일반 모델 같이 되어 있고, 요 물통 용량 같은 경우는 안 나와 있는데 한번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나와 있지는 않은데 아마 4리터 정도를 지원을 할 것 같아요. 보통 통상적으로 플래그십이면 그 정도 물통 용량을 탑재하고 있으니까요. 이 제품 봤을 때 진짜 거의 못 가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. 크게 개선된 점 같은 경우는 이 요 사이드 브러쉬 이 부분이 좀 바뀌었고, 그 다음에 문턱 등반 능력 같은 거 요거 4cm 이거 굉장히 신박합니다. 이 휠이랑 요 앞에 보조 휠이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거, 로봇 청소기를, 이게 굉장히 신박합니다. 이거 굉장히 재밌네요. 그리고 카펫 같은 거 쓰시는 집안 같은 경우는 이런 로봇 청소기가 진짜 최고일 것 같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직배수 모델이면은 180만 원 가까이 하고 일반 모델이면 167만 원. 요거 알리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지금 글로벌 호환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직접 구매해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다만 관세는 당연히 별도일 것 같고요. 고장나면 사설 수리를 해야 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한국 출시하면 200만 원 거뜬히 넘을 가격인데요. 그래도 출시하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뭐 물론 중국 출시 가격은 이게 아니겠지만 좋습니다. 굉장히 신박하고 뭐 아쉬운 기능이 하나도 없네요. 이거 한국에 출시되면 저도 사고 싶은데요. 꼭 한번 이런 제품 협찬 같은 거 받아서 정직하게 한번 리뷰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중국에 또 신제품 출시되면은 제일 빨리 먼저 이렇게 살펴보는 리뷰 영상 같은 거 꼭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